십이일 오후 푸바오가 하얀 액체를 뱉어내기 시작합니다. 등을 크게 휘고 꿀렁이는 푸바오, 헛구역질을 반복하다 주저앉아 쉬기도 합니다. 이날 푸바오는 수차례 헛구역질을 반복했고 액체로 된 변을 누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선수핑 기지 측은 푸바오를 내실로 불러들여 검사를 하는 등의 눈에 띄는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전해졌습니다. 이튿날인 십삼 일 걱정을 안고 푸바오 방사장을 찾은 팬들은 의아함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방사장에 푸바오가 어제 눈변의 흔적이 그대로 있는 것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어 푸바오가 설사를 하는 모습까지 포착돼 팬들의 걱정은 점차 커지고 있지요. 증상이 처음 포착된 지난 십이일 중국 판다 보호연구센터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푸바오의 구토는 회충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기생충으로 인한 구토는 판다 사육 및 관리 중 흔히 발생하는 현상이라며 개체마다 차이가 있지만 판다센터는 보통 두 달에 한 번씩 판다에게 구충제를 투여하는데 푸바오는 두 달이 지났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푸바오는 위임신 상태로 식욕이 현저히 떨어졌다. 평소 좋아하던 사과 등의 음식에도 흥미를 잃어 구충제를 먹이기 어렵다고 알렸습니다. 센터는 푸바오의 건강 상태를 면밀하게 지켜보고 있으며 적절한 조치를 취할 예정이니 안심하시길 바란다며 공지를 마쳤는데요. 팬들은 다음날 방사장 상태를 확인하고서 청소가 되지 않았다는 것은 푸바오가 내실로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이고, 즉 약도 먹이지 않았다는 것 같다. 푸바오가 아플 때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것 같다며 우려했습니다. 한 팬이 관계자에게 왜 설사를 하는지 묻고 받은 답변도 화제가 됐는데요. 이 팬의 말에 따르면 관계자는 어젯밤에 죽수를 줬는데 아주 조금 먹었다. 뱃속이 비어있어서 회충, 점액 배출 시 설사하는 증상이 나타난다. 이는 정상에 속한다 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팬은 기지 관계자에게 일반적으로 사육사가 현재 상태가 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과도한 약물을 추가하지 않는다. 푸바오는 가임신 기간 중 점액 배출, 회충 배출이 동시에 발생하면서 상태가 좀 약해질 수 있다. 불편함이나 심한 통증이 있을 경우 판다는 비정상적인 자세로 잠을 잔다. 푸바오는 신음소리를 내거나 통증, 불편함을 보이지 않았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답을 들었다고 하죠. 이 모든 상황이 올해 초 러바오가 배앓이를 겪을 때 한국의 사육사들이 러바오를 내실로 불러들여 바로 조치를 취하고 공부 끝에 기존 식단을 개선하면서까지 며칠간 물심양면으로 러바오 회복에 힘썼던 것과 비교되면서 선수핑 기지를 둘러싼 논란은 커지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또다시 푸바오를 비공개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